안녕하세요, 캔들맨입니다. 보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 누르시면 제가 찍어드리는 나노신소재 영상 아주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많이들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틀림없이 좋은 흐름으로의 전개가 예상되는 상황이다 라고 이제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될 수 있을 것 같고, 그냥 뭐 어찌됐건 간에 결국은 이 시점에서의 상황이 어떻게 좀 전개되는가 이런 여부를 좀 이제 따지고 봤을 때 그냥 뭐 어쩔 수 없는 그런 흐름이 나왔다고 하더라도 이제는 2차전지 흐름이 정말 이제 빼도 박도 못할 식으로다가 위로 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이제 될 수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상당히 저로서는 앞으로의 흐름도 도움이 될 수 있다, 요 정도로 생각을 하고 싶거든요. 예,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어떻게 좀 이어가는가 이런 부분이라든가 뭐 이런 저러한 부분들을 좀 생각을 해봤을 적에 그렇게 꽤 이게 나쁘게 볼 만한 요인은 없을 것 같아요. 그냥 있는 그대로 만들어 나가면 되는 부분이다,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서 나노신소재가 가지고 있는 <clears throat> 그런 이제 실리콘형 음극재에 쓰이는 이제 도전재, 요거는 거의 이제 좀 대체 불가능한 수준의 어떤 흐름이기 때문에 기술력이기도 하고, 그래서 굉장히 좀 좋게 생각을 하고 있는 바입니다. 네.